이번에는 이거 할 거예요. Vim을 사용하지 않고 파일을 만드는 방법. 자, 이거는 사실 여러분이 지금 듣고서 이해 안 되면 넘기셔도 돼요. 방금 것까지는 필수인데 지금 것까지는 고급 스킬 같은, 약간 고급 스킬. 좀 나중에 알아도 되는 것들, 몰라도 되는 것들이에요. 근데 알면 편한 것들이죠. 잘 보세요. 자, 에코라고 있어요. Echo. Echo 한 다음에 hi라고 해볼게요. 자, 이걸 뭐라고 하냐면은 여기 나오잖아요. 이걸 표준 출력이라고 합니다. 표준 출력이 어렵다면은 그냥 표준 출력은 뭐다? 모니터에 나오는 출력을 표준 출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해볼게요. 그 다음에 요 꺽쇠는 이거는 redirect라고 하는데, 잠깐만요. 표준 입출력 redirection이라고 있어요. 네, 이건 뭐 그냥 여기 나오네. 잠깐만요. 파일의 데이터를. 아하, 됐다. 자, 해볼게요. 자, 보세요. 자, 여기다가 제가 test.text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뭐냐면은 그거예요. 나는 hi라는 것을 화면에 출력하지 않고 어디 안에서 출력하겠다? 파일 안에다 출력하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이 파일이 현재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이 파일이 만들어짐과 동시에 어떤 내용을 가질까요? 당연히 hi가 생겨요. 줄 바꾸면 이렇게 하나? 아이고, 바꾸면 안 되네. 줄 바꾸면 뭐 따로 있겠죠? 아, 이거는 뭐 그렇대요. 자, 일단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 여기다가 이렇게 하시면서 여기다가 내용을 계속 바꿔보세요. 1, 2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이걸 확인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알려드릴게요. Vim을 쓰지 않고 이 파일의 내용 보는 것을 cat이라고 합니다. Cat.
cat 하면은 현재 이 내용이 보여요, 그냥. 다시 한번 cat이 뭐라고요? 파일 내용 확인하는 거, vim 들어가지 않고 확인하는 거. 그 다음에 이게 파일 내용 만드는 거. 자, 이거를 한번 보세요. 1로 해보고 2로 해보고, 자, 10까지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잘 보세요. 자, 이제 이 내용이 계속 바뀌기만 한단 말이에요. 자, 근데 여기다가 전 추가를 하고 덧붙이기가 하고 싶다. 그러면 하나 더 쓰시면 돼요. 그럼 제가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일단 1로 바꿔볼게요. 1로 하고서 그럼 1이 되겠죠? 이 상태에서 이걸 넣고서 2, 3, 4, 5, 6을 하면 어떻게 된다? 보이시나요? 추가되죠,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두 개를 써보세요, 두 개. 자, 여기까지 끝.